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병원 고위험 임산부 태아 집중치료실 간호사입니다. 저도 이제 분만을 한 2주 정도 앞둔 만삭 임산부인데요. 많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하네요. 우리 산모분들은 병원 오셨을 때 혹시 길 찾기 어려우시거나 헤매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저도 이 병원에서 오래 근무하고는 있지만 자주 다니는 길 외에는 아직 잘 알지 못해요. 우리 산모분들은 양수가 터지거나 배가 아파서 급하게 오실 일들이 생길 텐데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분만실로 쉽고 빠르게 찾아가실 수 있을지 저와 오늘 함께 같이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같이 이동하실까요? 차를 가지고 오시면 본관 1층, 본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본관 로비로 올라오시게 될 거예요. 저희 병원은 본관 1층이 아니라 3층이 로비입니다. 그래서 본관 로비 올라오시면 너무 커서 헷갈릴 수 있는데 먼저 안내 데스크를 찾아주세요. 그래서 배가 많이 아프시거나 힘드신 분들은 여기서 휠체어 빌려서 이동하실 수 있으니까 24시간 이용 가능하신 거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본관 로비 안내 데스크에서 시작해서 직진해서 쭉 오시다 보면 쉽게 어린이병원을 찾으실 수 있으세요. 같이 이동해 볼게요. 혹시 급하게 오시느라 필요한 물품 다 못 챙겨 오신 분들은 쭉 직진하시다가 잠깐 오른쪽으로 꺾어서 보면 편의점이나 푸드코트, 식당 위치하고 있으니까 필요한 걸 쉽게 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잠깐 들렀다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카페랑 편의점이랑 그래서 보호자분들 면회 오시는 분들 필요하신 거나 아니면 보호자분 식사 같은 거 이쪽에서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잠깐만 들러서 보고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빵집이랑 이렇게 식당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시 분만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관 로비 쪽으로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편의점 지나서 그래서 아까 출발했던 본관 안내 데스크에서 쭉 걸어오시다 보면은 큰 갈림길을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쪽에 알림판이 있으니까 거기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안내 데스크에서 쭉 걸어오신 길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큰 알림판이 있고 왼쪽으로 나가시면 연세암병원이랑 안과병원이 나오고 조금 더 직진해서 가시면 어린이병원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병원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왼쪽으로 꺾어서 나오시면 이렇게 어린이병원 연결 통로가 나옵니다. 한 20~30m 정도 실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예요. 그래서 같이 이동해 볼게요. 실내로 어린이병원 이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이 통로 활용해 주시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으세요. 밖으로 나가시면 어린이병원이 좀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서 한눈에 어린이병원인 거 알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나오시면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저희 천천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택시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굳이 본관까지 들렀다 오시지 마시고 어린이병원 앞에 세워달라고 하셔서 바로 올라오시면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린이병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어린이병원 도착했습니다. 어린이병원 이렇게 생겼고요. 어린이병원 오시면 저희 바로 이제 분만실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먼저 알림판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안내도 보시면 6층에 저희가 이제 목적지인 분만실과 산과병동이 위치하고 있고 5층에는 신생아 집중치료실, 4층에는 신생아실, 우리 아기들이 입원할 곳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고 분만실로 이동해 볼게요. 보통 이제 입원하시게 되면 산모분들은 분만실에서 진통 분만 회복하실 거고 같은 층에서 산과병동 이동하셔서 입원 치료 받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기들은 소아과 선생님 의학적 소견에 따라서 신생아실이나 신생아 집중치료실로 이동하게 될 거예요. 다 근처에 있어서 쉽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으세요. 6층 도착했어요. 6층 오시면 이렇게 차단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조금 놀라실 수 있는데 이거는 소중한 우리 아기와 산모분들의 감염 예방 차원에서 설치해 둔 거라서 당황하지 마시고 왼편에 보이는 초인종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같은 감염 예방 차원에서 분만실은 캐리어 반입이 제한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럼 초인종 한번 눌러볼까요?
진통 있어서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알림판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왼편에는 분만실과 고위험 임산부 태아 집중치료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산과 병동이 있어요. 저희는 왼쪽에 분만실로 요 자동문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른편에 있는 고위험 임산부 태아 집중치료실로 들어가지 마시고 쭉 직진해서 분만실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진통 있어서 왔습니다.
주사 건 있으세요?
등록번호 적어드릴게요.
적어주시면 되세요. 가족 분만실 처음 와봤고요.
아, 네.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저희 가족분만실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가족분만실입니다.
자리는 이쪽으로 옮기시면 되세요.
네. 저도 이 병원에서 한 10년 가까이 근무하면서 산모분들을 옆에서 지켜보기만 하다가 이번에 처음 임신하고 이런 과정들을 직접 겪어보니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 산모분들도 마지막까지 정말 힘내시고 건강한 아기 출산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저희 아기 태명은 로하예요.